돼지 업고 작두 타는 무당 사해용신암.
행한다. 그 신령님의 공수가 뭐를 하라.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똑같아요. 점사 보러 오면 굳이 행해야, 행해야 될 부분의 가장 작은 건 부적, 중간이 치성, 어, 크게는 굿 이건데 그 세 가지를 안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. 뭐 언제쯤 되면 나갈 수 있어요. 나오는 분도 있지만 이 사람이 그래도 막 급하게 빨리 내놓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은 사실은 힘들죠.
음.
두 가지야. 치성을 하거나 가격 확 권리금, 권리금 이런 거 다 포기하고 그냥 나오든가.
아, 그러니까 치성을 할 때 어떤 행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. 공수로 나오는 게 뭐, 그러니까 부부관계를 하지 말래든지 뭐 어떤 그런 것들, 구체적인 공수 그런 것들 행해야 되는 것들이 나오는 게 굿인가요?
네. 음. 음, 조심해야 될 부분 제갓집이 어, 자 봐봐요.
네.
그걸 매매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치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 누구한테 매매되게 빌겠습니까? 터전이에요, 터. 어, 터는 터대감전이죠. 어, 가장 핵심에 내게 어, 청해서 어, 청, 신령님을 청해야 될 부분이 터대감이란 말이에요.
음.
응? 다른 신령님도 물론 나오시겠지만 핵심이 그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굳이 뭐 저희 법당은 그 정도는 안 가립니다.
<laughs> 지금 말씀은 여기 안 오셔도 다른 데 가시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대신에 어,
왜 그렇게, 왜 그렇게까지 말씀을?
어 그럼요. 저희한테 꼭 일을 해라 소리는 우리 할머니는 안 하셔요. 왜냐? 본인이 어느 신당을 가든 어느 법당을 가든 마음이 편안한 곳이 있어요. 그곳이 본인하고 맞는 곳이야. 응?
음.
뭐 부적이든 치성이든 굿이든. 그래서 저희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마음 편한 곳에서라도 해야 할 일은 꼭 하세요라고 그렇게 점사가 나와요.
돼지 업고 작두 타는 무당 사해용신암.